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새로운
새로운
약속을
약속을
주셨어요.
주셨어요. 성경을 읽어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장 삼십일 삼십일부터 삼십삼 절.
삼십일 절 삼십삼 절.
파 보아야
보아라, 날이
날리
이를 것이다.
이일 것이다.
나
나 여호와의 너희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날이
그날이 오면
오면 내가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에게 새 언약을, 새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에게 태어난 새 언약을 할 것이다.
세울 것이다. 그러나
그러나
내가 여기 봐야지.
내가 여겨볼게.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집과
집과 언약을 맺을 것이니 나의 벽, 법을 그들의
언약을 맺을 것이니 나의 벽을 법을 그들
이거 읽을 수 있잖아. 마차할 때
아바찰 때
마음속에
마음속에
두부할 때
두고
두고 그들의 가슴에 음, 새겨 두어
그들의 가슴에 가슴에 새겨 두어 나는 그들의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고
되고 그들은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엄마, 아빠와 함께 해요.
엄마 아빠 함께해요.
예전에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 쓰신 전화기는 지금 어떻게 바뀌었어?
스티커 붙여보.
어.
이거, 어, 이거. 엄마 이거 들려.
교구방에 이런 전화기 하나 있잖아.
어, 맞아.
빨간색, 그치? 옛날에 다 이런 전화기였거든.
어? 근데 한 개가 부족하네.
엄마 하게.
그러네. 하나 더 있나?
어, 핸드폰.
그러네. 분홍색 핸드폰이네. <gasps>
괜찮아, 이게. 왜 찢어? 왜 찢었다?
찢은 게 아니고 손가락은 빼고 나와 있는 거야.
엄마. 아.
아하!
아.
멀리 떨어져 있어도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말할 수 있는 전화기가 이제 손전화기가 되었어요. 손전화기가 뭐야? 핸드폰. 같은 일을 하는데 전혀 새로운 것이 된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해오신 약속도 아주 새로워질 거야. 약속한 것들, 것을 돌에 새기지 않고 사람의 마음에 새기신대. 어? 옛날에 하나님 말씀 돌에 새겨가지고 기억하게 하셨거든? 근데 이제는 성경책도 있고, 이제는 성경책 없어도 핸드폰에도 다 있어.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 사랑아. 더 이상 사람의 잘못으로 약속이 깨어지지 않게 하신다는 말씀이래. 기도할게요. 하나님, 제 마음에 하나님의 사람을 새겨,
하나님, 제 마음은 하나님은 세계를
하나님의 사랑을 새겨,
하나님의 그렇게 사랑하셔 주셨다.
사랑을 새겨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하랑이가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주 앞에 신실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